고요 수목원에 왔어요. 하은이 재밌어요? 재밌는 표정인가?
개인기다. 제자리에서
<laughs> 신났다는 뜻.
뒤로 어? 이게 무슨 뜻이지?
신났나봐.
<laughs> 어, 강강수월래인가?
자연 보니까.
민속 여기.
어, 맞아요. <laughs> 민속춤? 전생에 기억이 나는 게 아닐까? 거기 살았던 거 아니야? 전생에 양반집 규수였던 거 아니야? 어, 여긴 내가 자던 곳?
나 없어요.
기억이 난다. 그래, 바로 이곳이었어. 나의 과거가 생각나. 전생이 생각나. 난 바로 전설의 춤꾼이었어. 조선시대. <laughs> 아리아리랑 두리두리랑.
여기가 내 방이었나봐.
<laughs> 어, 기억난다. 제일 신날 때 한다는 저 손 만세.
나중에 김연아의 뒤를 이을 피겨 스케이트 선수가
임연아. <laughs>
분수가 있네. 집중력 짱 하은이. 역시 하은이 물을 좋아해. 하은이 이게 분수 아니고 잔디에 물 주는 거예요. <laughs> 음, 맞아, 저기. 그 꽃밭이 너무 예쁘다. 하은이는 어디 있을까요? 하은이. 하은이 재밌어요? 여기 어때요? 신나요? 하은이, 여기 하은이 좋아하는 물이 있어요. 하은이 집중해서 봐. 아이, 신나. 뭐가 있을까요?
예.
와, 하은이 역시 집중력 짱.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 너무 예쁘다, 여기. <laughs> 하은이 뭐 보고 있어요, 지금? 아하, 물이 흘러내리고 있네요.
고즈넉한 정취가 어려요. 아침고요 수목.